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란타 집의 신 써니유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냐고요? 저한테 딱 맞춘 볼 욕조에 제가 들어와 있어요. 어, 이 집주인께서 제 키를 알았나 봐요. 어, 저는 이렇게 볼 욕조가 작아서 뭐 그런 거 그랬는데 머리 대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 집이 필요할 땐 전화 주세요. 언제든지 제게 전화 주세요. 열심히 최선 다해 찾아드릴게. 어우. 여러분, 어우, 여기에다가 이렇게 금색으로 있죠? 이렇게 샤워까지까지 해줘서 센스 있다, 센스. 이 집이요, 리모델된 집인데 모든 창이 다 알루미늄으로 다 replace 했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했죠. 집에 replace 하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건 창이라고요. 근데 창틀을 다 알루미늄으로 바꿔서 아주 칭찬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이렇게 부-, 목욕탕을 완전히 리모델 했죠. 그리고 천장에 또 이게 있어서 아 뜨거! 아 뜨거! 너무 뜨겁네요. 욕조도 이제 골드로, 골드로 이렇게 해주셨네요. 어머, 이건 안 빠지네요. 골드로 이렇게 해주셨는데 지금 딱 리모델한 집이에요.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에서 눈이 와요 그런 애 있는데 하늘에서 물이 와요네. 그죠? 이 바닥도요, 여기 옷방까지 다 대리석으로 깔아주셨어요. 근데 목욕탕이 진짜 밝아요. 너무 밝네요. 이렇게 밝은 데서 목욕하면 부끄러워 그러지 않을까? <laughs> 여긴 다 컬츠입니다. 어우, 골드로, 어머, 이거, 이거 한번 칭찬하고 갈까요? 골드로, 어머, 물이 쏟아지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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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자, 밝은 목욕탕을 어, 등 뒤로 하고 말이죠. 여기는 안방입니다. 이 동네도요, 어, 지난번에 이어서 피치트리 코너스 포럼하고 아주 가까운 동네입니다. 자, 이제 요 방을 지나서 이제 안방을 제가 이제 다 본 거죠. 안방을 지나서 요쪽에 이 층에서 안방 말고 다른 방들을 쓸 수 있는 욕실인데요. 이 욕실 역시 창틀을 또 다 바꿔서 이렇게 알루미늄을 해주셨고, 여기 컬츠 깔아주셨고, 여기도 다 새 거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열면 힘드니까, 그죠? 공간 활용으로 sliding door, sliding door 해준 거 칭찬합니다. 그리고 타일을 끝까지 올려주셨네요. 어, 이거 너무 재밌다, 그죠? 슬라이딩 도어. 기술 들어갔네요. 기술 점수 <laughs> 드리겠습니다. 우리 올림픽 할 때 기술 점수 주잖아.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제 이 층에 방이 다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요, 지하실이 피니시 또 된 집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작은 방이 한 방, 두 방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여기가 garage 위니까, garage 위 아시잖아요. garage 위에 좀 방이 넓은 게 있어. 넓어. 넓은 게. 이렇게 넓죠? garage 위 방이 있고, 역시 창틀을 다 알루미늄으로 바꿔주셨어요. 이렇게 바꿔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집은 이 층에 방이 네 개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층을 먼저 시작한 거예요. 제가 이 층에 아까 욕조에서, 안방 욕조에서 이렇게 자빠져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따라오세요. 제가 이 층에서 내려옵니다. 써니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삐양 삐양. 여기가 현관이에요. 지금 이, 이 동네가요, 어, 지금 앞에 잔디를 깎아서 좀 시끄러워서 제가 안 들어갔는데 밖에 porch가 길고 아주 멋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계단 앞이고 요 앞에 그냥 현관인데 옛날 집인데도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돼 있어요. 천장은 살짝 낮다 싶을 수 있어요. 팔 피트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living room이죠. Living room. Living room인데 어, 이렇게 깨끗하게 페인트랑 바닥 공사는 다 하셨고요. 그다음 요게 이제 거실로 이어집니다. 거실을 여기 뻥 뚫어서 그냥 한 거실로 하셔도 돼요. 원하시면 제가 뚫어 드릴게요. <laughs> 뚫어! <laughs> 자, 여기 거실입니다. 나나나나나나나. 여기가 거실인데요. 요 밖에가 이렇게, 어, 밖에 이제 porch가 이제 커버돼서 있기는 있어요. Patio가요. 이렇게 되는데 거실이 이렇게, 어, 조용한 사이즈죠. <laughs> 조용한 사이즈입니다. 조용한 사이즈로 있고요. 이쪽으로 사실 나갈 수 있어요. 나가면 여기가 아까 제가 저기서 말한 대로 이렇게 patio가 이렇게 돼 있어요. 모기장 쳐져 있습니다. 여기서 뭐, 뭐 해도 되고, 여기 이렇게 오픈돼서 밖에 또 에어를 하, 숨 쉴 수 있게 이렇게 해놨네요. 부엌 쪽에서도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요 거실에서 이쪽으로, 어, 여기 이렇게 귀여운 건 뭐다니? 이게 옛날 집이다 보니까 이쪽에서 여기 조그맣게 이게 싱크를 하나 해놓으셨네요. 어, 물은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와인 rack 걸어놓고 이게 술 마시면서 예, 이렇게 하라는 거지. 자, 이렇게 오시면요, 이쪽 이 집이 지하실이 피니시 또 돼 있어요. 제가 좀 이따 지하실 내려갈 거고, 이쪽으로 일 층에서 쓰는 하프 화장실이 있습니다. 하프 화장실인데 여기도 다 보니까 컬치 해놓고 캐비넷 바꾸고 바닥 공사 다 해놨고요. 여기도 잊지 않고 new 창, 알루미늄으로 new 창을 바-, 해주셨네요. 그래서 일 보다가 딱 일어나도 음, private backyard예요. 밖에는 보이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여기는 이제 부엌입니다. 부엌인데요. 어, 부엌이. 부엌이 요즘 스타일로 좀 해놓고 싶었으나 옛날에 그 구조가 있어서 바꿀 수 없었던 거예요. 가슴 아프게 말이죠. <laughs> 자, 이렇게 돼 있는데 granite로 다 돼 있고 여기 convection oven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여기 냉장고, 냉장고를 넣고 싶었으나 넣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면 냉장고는 개취니까 개인 취향, 개인 취향에 맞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쪽에도 옛날 집이니까 약간 캐비넷이, 캐비넷이 근데 많네. 지금 보니까 많아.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식스짝인데 많아요. 근데도 이쪽에도 또 잡동사니 놓으라고 놓치지 않고 말이죠. 어, 이분은 여기저기서 술을 드립다 먹을 생각인 것 같아요. 마셔라, 마셔라. 써니 취향 있다. <laughs> 여기로도 아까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breakfast area인데 뭐 굳이 여기서 breakfast를 먹어야 싶네요. 여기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제가 운동하라고 했죠. <laughs> 운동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bar stool 놓고 여기서 간단하게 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garage입니다. 여기 garage인데 garage는 그냥 two car garage입니다. 그래서 garage 앞에 이렇게 뭐 가방이나 뭐 걸으라고 이게 mudroom이 있고요. 이쪽으로 세탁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옛날 스타일이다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도 개취니까 개인 취향이고 놓치지 않고 여기도 있잖아요. 창문을. 창문을 주셨어요. 나쁘지 않죠? 아까 화장실 있었잖아요. 일 층 화장실 앞쪽으로 이게 도어가 있어서 지하실입니다. 제가 지하실도 소개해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여러분 이 집 잘 보셨어요? 잘 보셨기를 바라면서 이 집은요, 피스트리 코너스에 있고요. 포럼이라는 쇼핑센터랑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감사한 건 여기가 동네인데요. 동네 같은 동네 아닌 그런 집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오에이가 없습니다. 에이치오에이가 없지만 동네처럼 집이 subdivision 이름이 돼 있고요. 다 모아져 있어요. 모아 모아 모았지만 no 에이치오에이가 있고요. 동네가 한적하니 좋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요. 이 집은요, 지하실이 finish 또 돼 있고요. 욕실하고 바닥하고 페인트가, 그 다음에 주방이 다 업그레이드 돼 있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멈추지 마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바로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지배의 신 우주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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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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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